전설의 톡톡톡 제3편입니다. 모델 이수진의 길과 그 너머 꿈을 세계로 펼쳐라. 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모델계의 맏언니, 모델계의 여왕, YGK 플러스의 대표 모델이자 패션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수진 모델님을 모시고 그녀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이 험난한 모델계, 패션계에서 어떻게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는지 그 비법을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너무너무 반갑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델 이수진입니다.
네, YGK 플러스의 모델로 활동하시면서 큰 사랑을 받고 계시잖아요. 모델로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 그 계기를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패션에 관심이 많고 우연히 20살 때 미스코리아 부산이 되면서 패션계의 거장이시죠. 최복호 디자이너 선생님과 같이 다년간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최복호 패션의 전속 모델이 되면서 활동을 했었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또 세계관에 관심이 많아서 대한항공 승무원으로 또 성실하고 멋있게 5년간 근속을 했습니다. 지금은 좀 모델로서 자신감을 갖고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큰 영광입니다. 오른편에는 미스코리아 제주신, <laughs> 또 왼쪽 편에는 또 미스코리아 부산인가요?
네.
네, 두 미녀들 사이에 제가 이게 웬 행제인가 싶을 정도로 큰 영광인데요. 우리 아나운서, 오유림 아나운서가 또 질문할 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네, 모델이라는 직업은 정말 꿈만 같은 직업인데요. 혹시 모델이 되시고 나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무엇인가요?
기억에 남는 무대는 아무래도 23년도 미시즈 글로브, 그때 그 무대죠.
네.
예, 상관왕 탔을 때 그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고,
한 몇 명 정도가 참,
거의 한 25명 정도 세계 각국에서 모였던 그 자리니까 기억에 남고, 또 하나는 그 한국의 샤넬이라고 하시죠. 유지영 디자이너 선생님과 함께 이번 그 10월에 25년 SS 상하이 패션위크에 저는 상하이 패션쇼의 모델로, 큰딸은 상하이 패션쇼의 글로벌 인플루언서로 초대받아서 같이 상하이에서 만났는데, 서울 패션위크하고는 또 다른 그런 어떤 엄청난 규모고, 그리고 관객이 한 6,000명, 1,000명 정도의 꽉 자리가 하나도 빈자리 없고, 너무 기분이 진짜 묘하고, 이런 말할 수가 없었더라고요.
엄청 규모가. 아, 그쵸. 청출어람이 청어람이라고 또 따님까지도 인플루언서로서 조금 이따가 또 그 얘기를 해주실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미 들어서 알고 있겠지만 너무나 예쁜 따님을 두셨다고 합니다.
네.
오늘 복장을 보니까 나이가 거의 20살인가요? 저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헤어스타일도 너무 깜찍하고 귀여운, 그리고 옷 패션도 아마 방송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 뵈면 너무너무 놀라실 정도의 그런 아름답고 우아합니다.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토크쇼가 왠지 더 흥미진진할 것 같은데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대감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패션과 모델의 세계로 다음 질문을 이어가야 될 텐데요. 모델로 활동하면서 중요한 덕목이라고 여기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걸 가장 중요시할까요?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겸손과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아시다시피 패션계는 빨리 진화하고 성장하고 급한 속도로 성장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자신만의 색깔을 가지고 자신을 갖고 나가야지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선생님을 뵈니까 겸손이 그냥 얼굴에서 묻어나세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네네. 네, 다음 질문 한번 해볼까요?
<laughs> 예.
네, 이수진님께서는 YG K 플러스에서 대표 모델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저 역시 제 친구들도 모델 활동하는 그런 친구들이 많습니다.
오, 오, 네.
그래서 후배 모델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메시지를 가장 많이 전달하시나요?
아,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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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델계 또 맏언니다 보니까 후배들에게 하시고 싶은 얘기 참 많을 것 같은데요.
후배들이 DM으로 한 번씩 저한테 문자를 보내고 저의 이 행로를 보고 본인들도 꿈을 꾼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상당히 부담스럽지만 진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너만의 색깔을 가져라.
아, 아,
아무도 가질 수 없는 너만의 색깔, 가져라.
어.
그러고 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선생님만의 특별한 색깔은 무슨 색일까요?
예. 저만의 색깔은 일단 큰 키와, 그리고 일단 저는 긍정적인 마인드.
아, 큰 키.
항상 시각을 바라볼 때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그쵸. 제가 패션쇼를 참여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 그때마다 그냥 단연코 눈에 띄는 분이 바로 이수진 모델님, 그쵸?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바로 긍정적인 그런 시너지가 더 크게 작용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아까 잠깐 따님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할 얘기가 많으실 것 같아서요.
<laughs>
좀 더 길게 자세하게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패션을 좋아하다 보니 옷도 많이 사게 되고 많이 입게 되었는데, 큰딸이 그런 모습을 보고 많이 배운 것 같아요.
네. 아, 엄마를 많이 닮았군요.
예, 예. 그래서 그 대학교 3학년 때는 원래 성균관대 영문과로, 예, 4년 장학생으로 저 진짜 돈 한 푼 안 들었어요.
아, 성균관대 또 영문과 출신이구나. 4년 장학생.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딸? 그쵸. 등록금 안 내고 스스로 알아서.
예,
우리 오유림 양도 굉장히 장학금을 많이 받는 걸로 아는데, 그렇지
그러실 것 같아요.
아, 네, 공부를 조금 열심히 했습니다.
않나요?
<laughs> 너무 글쎄요.
<laughs> 네, 거의 뭐 쌍벽을 달리는 것 같은데 또,
근데 3학년 때 패션을 부전공을 하면서, 예, 예, 예.
아, 패션을 또 부전공으로? 헉, 성균관대가 유명하잖아요.
어,
네.
그리고 영국 그 런던 예술대에 한국인 최초로 본인이 try해서 그 교환학생으로 본인이 직접 이렇게, 진짜 딸이지만 너무 놀랬던 거예요, 그때부터.
헉, 네. 네. 헉, 아, 교환학생까지 다녀오셨어요?
예.
헉,
그래서 런던 예술대가 또 양대 산맥이잖아요, 패션에.
아, 엄청나죠.
예. 거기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그 이후에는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그 글로벌 인플루언서도 하지만 그 연예인들, 그 아이돌, 걸그룹, 보이그룹의 스타일리스트로 열심히.
헉, 어떤,
아, 얼마 전에 그 걸그룹 그 르세라핌?
아, 르세라핌 너무 좋아하죠.
예, 그 에이핑크, 예.
에이핑크. 혹시 또 보이,
보이그룹은 지금 제가 생각이 잘 기억이 안 나긴 한데 하여튼 BTS가 속해 있던 하이브에서 방시혁 대표님이 직접 인스타를 보고 연락하셨거든요.
아, 살짝 기억이 안 나시는데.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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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캐스팅을 당한 거네요.
예, 예, 그럼요. 인스타에 너무 내용이 좋고 독특하고 창의적이다.
아,
음,
이러면서 직접 이렇게, <laughs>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저하고 똑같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예, 예, 예,
아, 그래서 캐스팅 당해서 지금의 포지션에
음,
예.
올랐다. 네.
그래서 원래 영국 BBC 방송국에서 원래 가장 영향을 끼친 그 창의적인 인물 50인에 선정돼가지고
와,
아,
50인 크리에이티브한.
예, 12월 2일 날 또 수상을 하고 왔습니다.
아, 근데 오늘 따님이 나오셨으면 좋았을 건데 왜, 어, 다음에 또, 예, 다음에 또 따님
너무 좋아, 예, 또 다른 미팅 일정이 있어서 너무 안타까운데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예, 제가 딸이지만 너무 그 영광스럽고
음.
자랑스럽고, 그쵸?
자랑스럽고 대단하다.
잘 키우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님께서도 잘 키우셨기 때문에, 그쵸?
예,
뭐 정이라고 할까요? 사랑을 보니까 정말 부럽기도 하네요. 그쵸?
예,
아마 또 다음번에는 꼭 따님을 모시고 방송 한번 출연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계속 질문 한번 이어가 볼까요?
네. 요즘 정말 일정이 바쁘시고 하루하루 바쁘신 하루를 보내실 것 같은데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것으로
<laughs>
아, 네, 비법.
알고 있습니다. 네, 특별히 유지하고 있는 루틴이 있으시다면.
예, 예, 예. 제가 또 어릴 때부터 운동을 좋아합니다. 예, 운동을.
아, 이 몸매가 그냥 나오는 몸매가 아니네요.
잘 먹고 그 대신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스트레칭, 아침에는
네.
음,
스트레칭하고 줄넘기를 한 300번 집이 주택이에요.
어, 아, 단독이시구나.
네, 단독이라서 300번에서 500번씩 하고 아침에 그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공복에 자전거, 근력 운동, 수영, 에로빅, 요즘도 줌바에 빠져서 아, 줌바 너무 신나죠.
아, 줌바. 아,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나, 신나. 나도 추고 싶어. 이렇게.
너무 신나고 제가 또 예술적인 그 감각이 음악을 또 상당히 또 미술도
<laughs> 네.
음,
좋아하지만 음악을 또 좋아해요.
아, 노래도 하시나요?
노래 제가 직접 부르는 것보다 듣는 걸 좋아하고 <laughs> 그렇죠.
네. 아, 하라고 할까봐, 어떡해. <laughs> 네.
그 음악을 들으면서 그 감정으로 푹 빠지거든요.
아, 그 대신 그걸 춤으로 이렇게 승화시키는구나.
예, 춤으로, 예, 언제 한번 기회를, 예, 예.
아우, 언제 한번 이렇게, Shall we dance? 아, 한번 춤춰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정말 너무너무 뭐 식단 관리부터 시작해서 음악부터 시작해서 프로페셔널한 면을 스스로 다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많이 본받아야 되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자, 모델로 이제 최고의 경지까지 올랐지만 늘 도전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혹시 또 도전하고 싶은 영역이 있을까요?
제가 또 패션을 좋아하잖아요.
네네, 엄청나죠, 지금.
예, 그러니까 제가 또, 예, 아, 이 옷은 또 유지영 선생님, 예, 한국의 샤넬 유지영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직접 이렇게 우리 방송
유지영 선생님 모시라고. 예, 잠깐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아,
음,
출연한다고 직접 지어준 옷입니다.
아, 아, 여성복밖에 없죠, 거기는.
아, 남성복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저도 한번 부탁드려야 되겠네요.
아, 네, 예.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또 패션을 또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 그 대회 나갈 때 선생님들이 옷을 또 많이 또 지원해 주시고 협찬해 주셔가지고 제가 그때 하루에 3번씩 옷을 갈아입었거든요.
아,
조식, 점심, 저녁에는 또 파티가 있어요.
엄청.
10일 동안.
아,
그때 옷을 3번씩이나 갈아입고 뭐 이러다 보니
음,
오늘도 사실 두 벌을 준비하셨잖아요.
그래서 두 벌 준비했는데
그쵸? <laughs> 끊기지 않고 이렇게 논스톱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한 벌로 하는데, 네, 또 내일 또 있을 또
네, 한 벌만 이렇게 아쉽게 한 벌만 입었습니다.
음,
네, 네.
시상식에도 또 뭐, 예, 또 네, 좋습니다. 계속 한번 이어가 볼까요?
예, 그래서 제가 그때 트렌드 세터라고 그 대회의 베스트 드레스상 아주 영광스러운 한국, 그것도 한국이 받았다는 게 그 전 세계에 뭐 아시아, 유럽, 미주 다 모인 곳에서 너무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웠죠.
네. 베스트 드레스 상까지. 엄청나네요. 어,
그거하고 또 Choice People winner가 됐고, 예, 위너가 됐고, 또 이렇게 그 third runner-up 이렇게 세 가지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Choice People winner까지. 어, 아, 엄청나네요.
정말 영광스럽고, 예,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끊임없이 도전을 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지신데요. 도전을 조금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까요?
예, 도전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바로 생각하는 대로 실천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만큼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 제가 그 자리에 와 있게 됩니다.
제가 선생님을 뵈면 어떤 생각이 드느냐?
네.
정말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어떠한 기회가 왔을 때 그 찬스를 딱 잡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된 뭐 계기, 성장 과정도 좀 궁금해요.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부모님이 어떻게 키운 딸이었을까요?
네. 제가 이게 성격적으로 한 가지 일에 빠지면은 되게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고요.
네.
그리고 어떤 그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자리에서 제가 최선을 다하자.
어,
음,
그런 마인드고, 이번에 한국 대표로 세계대회 나갔을 때도 그 한국 대표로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뭐 의상이며 뭐 여러 가지 뭐 것들을 많이 준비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주변에 같이 왔던 후보들도 와, 진짜 한국에 가면 저렇게 예쁜 옷과 예쁜 그런 어떤 뷰티가 되냐고,
네. 어,
음,
실제로 그 일본 대표가 두 번이나 한국에 왔습니다.
아, 선생님을 뵈러.
음,
예, 그래서 뭐 워킹을 배운다고 K 플러스에서도 오고,
네.
음,
예, 같이 이렇게, 예, 예, 저를 또 많이 본받고 싶어하고 저처럼 되고 싶어하고 후보들이 또 되게, 예, 그랬습니다.
아우, 놀랍습니다. 어, 네. 그렇죠. 워너비일 것 같아요. 또 좋아하는 옷 스타일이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예, 뭐 옷은 패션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옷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몸에 좀 핏되는 옷을 좀,
네. 옷을 그렇게 하면 잘 입는 팁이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팁을요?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잠깐 줄 수 있을까요? 전문 모델로서.
일단 그 옷에 맞춰서 이렇게 속옷도 잘 챙겨 입으셔야 되고.
네. 아, 속옷까지.
<laughs>
<laughs> 겉만 준비한 게 아니라 속옷까지 잘 챙겨 입어야 옷이 핏이 예쁘게 나온다.
예, 예. 예, 핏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건 또 몸이겠죠.
아,
몸을 평소에 많이 단련시키고, 몸에 이렇게 선을, 그래서 사실 저 집에서는요, 옷을 이렇게 별로 안 입고 있어요.
네. 아, 왜요? 몸을 보면서 스스로,
그렇죠. 예. 집에 거울이 많아요.
음,
<laughs> 큰 거울이,
그럼 혹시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쁜 이런 질문도 가끔 하나요?
아, 그렇죠. 그것도. <laughs>
<laughs> 그러면 거울이 뭐라고 답변하나요?
아, 이수진이 제일 예뻐.
아, 네.
<laughs>
정말 그런 자기가 없다면 이 포지션까지 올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거울 보면서 항상,
항상 이렇게 거울을, 집에 큰 거울을 많이 비치해 놓고,
네.
음,
집에서는 거의 최선 옷을 입고.
저는 거울 보면 거울을 깨고 싶더라고요.
아, 왜요? 멋있는데.
<laughs>
회장님 진짜 너무 멋있잖아. 예.
아, 거울 보시면서 또 완벽한 몸매를 유지하는 게 비법이다.
예, 거울을 보면서, 예, 항상 이렇게 핏을 보면서 이렇게, 예, 부족한 부분이 어디지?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하고 또 춤도 추시고.
이러고.
<laughs> 이렇게.
<laughs> 또 헬스 클럽에 가서 또 단련도 하고, 예.
네. 네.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combination 돼서 밖으로 보여지는 이미지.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겸손의 미덕.
네, 아닙니다.
예, 너무너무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보면 많은 꿈을 이루셨고 또 열심히 살아오셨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또 이루고 싶은 꿈이 있을까요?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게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후배가 저한테 DM을 보냈는데 저의 행로를 보고 본인도 꿈을 꾸고 대회에 출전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정신이 팍 드는 거예요. 원래 열심히 성실히 살았는데 제가 지금보다 더 열심히 성실히 살아야 되겠다. 제가 사는 행로가 후배들에게 여러 가지 이렇게 그런 꿈과 희망을 주는구나 싶으니까 조심스럽고, 지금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때요? 선배님 뵈니까 나도 장래에 이렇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드나요, 혹시?
네. 네. 아, 오늘 선배님 만남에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저도 정말 저렇게 멋있는 분이 되고 싶다는 그런 좋고 긍정적인 기운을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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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가 있으실까요?
아까 후배한테 말했듯이 자기만의 색깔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그럼 뭐가 됐든 간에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어떤 뭐 성공이 될 수도 있겠고 뭐 건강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일이 될 수 있는데 하여튼 열심히 사는 게 하루하루를 열심히 즐겁고 행복하게 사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네. 이수진, 뭐뭐다. 이수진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수진은 모델이다.
아, 정답이네요.
<laughs>
요즘 특히 이제 아무래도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 또는 직업에 대한 관심 또는 제2의 직업을 찾자, 자아를 찾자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오늘 이수진 모델님을 뵈면서 느낀 생각은 미리 자기 길을 찾아서 꾸준히 열심히 했기 때문에 최고의 포지션에 오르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혹시나 오늘 토크쇼를 진행을 했지만 아, 나 얘기 더 못했다. 평소 때 말씀하시는 걸 워낙 좋아하니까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허심탄회하게 마음껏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렇게 좋은 자리에 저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아이고, 아니죠. 우리가 너무 큰 영광이죠. 이렇게 세계적인 스타를 또 전설의 톡톡톡 토크쇼에 모시게 돼서 너무 큰 영광이고요.
예. 아닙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한 번만 더 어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처럼 더 열심히 행복하게, 예, 살겠습니다.
<laughs> 역시 겸손하시네요. 자, 오늘은 세계적인 탑 모델입니다. 이수진 모델님과 함께 귀중한 시간을 나눠봤는데요. 오늘 두 미스 코리아 옆에서 제가 좀 주눅이 들긴 하지만 배운 게 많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아라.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라. 저 역시도 이 말씀을 귀감 삼아서 하루하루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잠실에 있는 한의원입니다. 윤영찬, 이유진 원장 부부님을 모시고 또 건강에 관련된 다이어트에 관련된 체형 관리에 관한 자세한 내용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은 전설의 톡톡톡이었습니다.
톡, 톡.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laughs>